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더보기란에 말씀 올려드렸으니까요. 더보기란을 보시면서 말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은 길이 구 미터, 너비 구 미터, 높이 삼 미터의 청동 제단을 만들었다. 그 다음 바다를 만들었다. 바다는 금속을 주조해 만든 거대한 둥근 대야로 지름 사 점 오 미터, 높이 이 점 이오 미터, 둘레 십삼 점 오 미터였다. 가장자리 아래에 평행하게 두 줄로 황소처럼 생긴 형상을 둘렀는데 사십오 센티미터마다 열 마리씩 있었다. 그 형상은 바다와 함께 한 덩어리로 주조해 만들었다. 열두 마리 황소가 바다를 떠받치고 있었는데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했다. 황소는 모두 얼굴을 바깥쪽으로 향하고 뒤쪽 몸으로 바다를 떠받쳤다. 바다의 두께는 팔 센티미터였고 가장자리는 잔이나 백합꽃처럼 벌어져 있었다. 그 용량은 육십육 킬로리터 정도 되었다. 또 대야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었는데 이는 번제를 드릴 때 쓰는 기물들을 씻기는 데 사용했다. 제사장들은 바다에서 몸을 씻었다. 솔로몬은 정해진 문양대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었다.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었다. 금 대접도 백 개 만들었다. 그는 또 특별히 제사장들을 위해 뜰을 만들고 이어서 큰 뜰과 뜰로 통하는 문을 만들었다. 문에는 청동을 입혔다. 바다는 성전 오른편 남동쪽 모퉁이에 두었다. 들통, 부사, 대접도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일이 마무리되었다. 후람은 솔로몬 왕에게 약속한 일을 모두 마쳤다. 기둥 둘, 기둥 꼭대기에 얹은 대접 모양의 기둥머리 둘, 기둥머리에 장식용 세공물 둘, 두 세공물에 달린 석류 모양 사백 개, 각 세공물마다 겹줄의 석류, 세면대 열 개와 거기에 달린 대야, 바다 하나와 그 밑에 황소 열두 마리, 그 밖에 들통, 고기갈고리, 부사, 대접. 후람아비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솔로몬 왕에게 만들어준 이 모든 기구는 광택이 나는 청동으로 만든 것이었다. 왕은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있는 요단 평지 주물공장에서 진흙을 부어 주조하는 방법으로 그것들을 만들게 했다. 이 기구들은 수가 너무 많아서 무게를 달지 않았다. 청동이 얼마나 쓰였는지 아무도 모른다. 솔로몬은 또 하나님의 성전에서 쓸 가구와 부속물도 만들었다. 금제단, 임재의 빵을 내려놓는 상, 성소 내실, 곧 지성소 앞에 켜놓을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딸린 등잔들, 금꽃, 등잔, 부젓가락 모두 순금, 금으로 만든 심지 자르는 가위, 대접, 국자, 향로들, 금을 입힌 성전문, 지성소 문, 본당 문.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네 가지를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솔로몬이 강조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오늘부터 시작된 말씀은요, 특별히 삼 장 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는요, 그 제작을 하는 문장들마다 주어가 누구로 등장하냐면 솔로몬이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도 볼까요? 일 절의 말씀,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 성전을 만드는 주체가 누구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솔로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솔로몬을 택하여 선축, 성전을 건축하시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약속의 말씀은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대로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모든 성전이 지어질 때마다 솔로몬이 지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무엇이냐면 솔로몬의 순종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 모든 성전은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대로 솔로몬이 그 규격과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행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것을 행하였다, 솔로몬이 이것을 지었다라는 것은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나아갔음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셋째는요, 솔로몬과 백성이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해 성전을 짓게 해달라는 다윗의 간구가 응답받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요, 대상 이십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상 이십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간절한 다윗의 기도가 응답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저는요, 성경은, 먼저 성경을 이야기해 볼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믿습니다. 어, 제가 저의 이야기를 잠깐 해보자면, 게시물에도 올렸지만 사실 어저께 본문에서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를 해요. 성전이 건축해지고 그리고 성전 입구에 두 기둥이 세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는요, 야긴이에요. 그리고 하나는요, 보아스입니다. 야긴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가 세우신다라는 말이에요. 보아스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에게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입구에 두 기둥을 세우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에 지쳐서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성전에 올라가 예배할 때에 야긴이라는 기둥, 기둥을 보면서 이 고백을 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지금 나의 삶은 문제가 있지만, 지금 나의 삶은 너무나도 힘들지만, 지금 나의 삶은 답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세우실 것이다. 나는 이 믿음으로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하기 위해서 야긴이라는 기둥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라는 기둥을 세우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의지할 것이 세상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아니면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에게 힘이 있다. 그러니 나는 성전으로 나아가 예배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나는 성전으로 나아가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성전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야긴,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보아스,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다. 라는 말씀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수요 예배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데 어, 저희 믿음의 동역자인 어, 목사님의 교회가 지금 성전 건축을, 건축은 아니고요. 어, 거기 교회도 상가교회인데 그 상가교회가 이제 성전을 매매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사실 이미 계약은 한 상황입니다. 어, 그 부지, 그 건물의 금액이 삼억 천만 원이었어요. 그 삼억 천만 원 중에서 감사하게 이억은 기존의 성도님들의 그 헌신으로 또 대출로 마련을 했는데 일억 팔천이 모자란 상황인 겁니다. 어, 이러한 상어, 상황 속에서 어, 기도를 요청하셨어요. 기도를 요청하셨고, 그리고 제가 또 그 기도를 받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도하는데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성전에 올라갈 때 답은 보이지 않는 상황이다. 상황이 너무 어려운 거죠. 그 어떻게 그 돈을 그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전에 올라가니까 야긴이 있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다. 그리고 또 성전에 올라갈 때 보아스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아, 하나님께서 그의 성전을 세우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마음이 무엇이냐면 요한 일서 삼 장의 말씀이에요. 어, 성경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라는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제 마음속에 든 말씀이 무엇이냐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희의 삶에 더하시겠다. 어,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다가요, 제가 저희 재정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 저를 그리고 마음속에 부담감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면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사실 저희 교회가, 어, 상가에 있는 교회거든요. 저희는 월세를 지냅니다. 어, 그런데 그 교회가 성전 매매를 한다고 우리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 기도만 하면 되겠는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재정부한테 우리 백만 원 헌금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혹시 또 내일 아침이 되면 제 마음이 변할까 봐. <laughs> 왜냐하면 상황이 보이지 않습니까? 어, 형편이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변할까 봐 그냥 바로, 어, 그 백만 원을 하이사랑 교회에게 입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이야기를 하고 또 에스엔에스에 글도 올렸어요. 이것은 저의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함이 아니라 혹시나 이 글을 보고 그 누군가가 또 마음의 감동으로 어, 이 귀한 일에 함께 동역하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그러한 글을 올리고 나서 오늘의 이 말씀을 하는데, 사실 저는 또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다라는 이 말씀이 세 가지가 의미한다고 했잖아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서 이 성전을 짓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솔로몬의 순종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솔로몬과 백성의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해 성전을 짓게 해달라는 다윗의 간구, 다윗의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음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이 물질을 흘려보낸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것에 순종을 한 거예요. 또한 이제는 무엇을 기대하냐면 이 세 번째, 다윗의 간구의 응답을 받았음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가 해야 하는 것은 말씀을 먼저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달변으로, 아름다운 말로, 정말로 어, 잘 짜여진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버벅거리고, 그쵸, 요즘에 좀 많이 버벅거리죠. 잘 정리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말로만 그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이 말씀을 살아내는 것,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제가 섬기는 공동체와 그리고 제가 전하는 이 말씀 가운데 능력과 힘으로 나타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성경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약속이, 다윗의 기도가 이루어짐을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다라는 이 표현 가운데 하나님은 분명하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왜 묵상합니까? 우리는 말씀을 왜 바라봅니까? 우리는 예수를 왜 믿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저는 그 말씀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냥 말씀을 글로, 교훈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둘째는 무엇이냐면 성결을 요구하시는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전들의 제물을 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놋제단 둘을 두십니다. 놋제단을 두세요. 그리고요, 몸을 씻는 바다를 두십니다. 또한 제물을 씻는 물 대야를 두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조건이 성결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정욕과 탐욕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그것이 예배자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또한 성결의 핵심은 제의적인 정결이나 위생적인 정결이 아니라 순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냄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세 번째는 은혜의 방편에 담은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은혜의 방편을 주세요. 등잔, 분향단, 진설 병상입니다. 이 진, 진설 병상은요, 하나님께서 일상에 공급하시는 모든 은혜를 상징합니다. 분향단은요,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고요. 등단은, 등잔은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육체적으로 먹이시고 기도로 숨통을 열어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 성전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삶이 답답하십니까? 삶에 문제가 있으세요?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마지막으로 동역함으로 만들어지는, 또한 신실한 섬김으로 만들어지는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다라는 이 표현과 함께 또 누가 등장합니까? 후람이 등장하고 있어요. 후람은요, 그 아버지 대에서부터 성전에 필요한 각종 정교한 기구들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솥과 부삽, 대접, 기둥, 바다, 물두멍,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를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매우 정교하고 고된 일이었지만 그는요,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맡겨진 사역 속에 힘을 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신실함과 성실함이 하나님의 임재의 공동체를 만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성실함과 신실함 그리고 진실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믿음의 자리들이 있을 겁니다. 그 믿음의 자리를 힘있게 지켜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응답됨을, 또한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루어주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전에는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각자 맡겨주신 그 일들을 성실하고 바르게 수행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짐을 믿습니다. 주여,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마리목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기타 치는 예배자 반갑고요. <laughs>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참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음, 내일, 어, 내일은 음, 저희 교회에 모셨던 그 작은 개척교회를 진짜 <laughs> 무모한, 무모한 뭐 강도사님이 계십니다. 아, 개, 청주에서 개척을 하셔서 말씀을 또 열심히 살아내고자 노력하는 그 교회가 어, 첫 번째 부흥회를 해요. 그 부흥회에 어, 말씀을 전해달라고 이야기하셔서 또 부탁하셔서 어, 금요일날, 오늘은 아니고요. 이제 금요일날 제가 청주로 내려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할 때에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특별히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그 공동체가, 그 공동체에 앞서서 먼저 어, 목사님 가정이, 그 강도사님 가정이 은혜 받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어, 그 성도님들이 어, 적습니다. 많지 않아요. <coughs> 그 적은 성도님들이 <coughs> 하나님 앞에 도전받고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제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